네, 안녕하세요. 배봉박사입니다. 네, 오늘도 투자용 다가구주택 평택 수원 오산 생활권입니다. 테크노산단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투자 수익률 정말 잘 나오는 다가구주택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본 건물은 평택이라든가 오산, 수원에 가깝기 때문에 수도권 분들께서 투자하시기 정말 좋은 그런 입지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테크노밸리 산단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그 다음에 현대차, 중소중견 제조업체들 약 3,300개사가 몰려 있습니다. 정규직 직원들만 현재 32,000명 정도 됩니다. 대규모 산단이 되겠는데요. 정규직 직원, 사원 중심이기 때문에 2년, 4년 이렇게 다가구 건물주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동시에 이제 바라다 볼 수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월 순수익 630만 원까지 나오는 급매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양소장이 현장에 잠깐 나가 계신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소장입니다. 오늘은 평택 오산 근접한 테크노밸리에 와 있는데요. 테크노밸리 지역에 오늘 우리 건물입니다. 투자용 수익형 부동산 조건이 좋아서 제가 오늘은 이 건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주변 시세가 실거래가가 13억 5천으로 거래됐고, 저희 건물은 11억 한 중반대 정도면은 매매하실 수 있는 조건이 좋은 건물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시면 대지가 150평으로 정말 넓게 나왔고요. 방이 한 18가구, 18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정말 효율적으로 그리고 임대 수익이 날 정도로 정말 잘 빠졌는데요. 투룸, 각 층에 투룸 2개, two bay 2개, 원룸 2개 이렇게 해서 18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이 한 13대 정도가 주차할 수 있도록 주차장이 여유 공간이 정말 많고요. 기반시설 도로가 정말 잘 돼 있어서 여기 주차하셔도 무리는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현관 앞에 들어오면 이렇게 널찍하게 이제 잘 공간이, 여유 공간이 있고요. 아직 2019년도 준공이라서 건물 컨디션은 정말 좋습니다. 근데 지금 관리를 워낙 잘 해놓으셔서 계단이라든가 타일, 천장 같은 게 아주 깔끔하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이제 9인승으로 되어 있고요. 4층으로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 층고가 높아서 건물 전체적으로는 답답하지가 않고요. 4층에는 투룸 2개, two bay 2개, 원룸 2개, 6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식에는 로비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방들이 다른 데보다 정말 기존 원투룸 two bay보다 널찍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3층도 3층, 2층, 4층 마찬가지로 원룸 2개, 투베이 2개, 투룸 2개로 해서 6가구로 되어 있고요. 저 사진으로, 영상에 사진을 올려본 투룸으로 사진을 올려드렸는데요. 정말 넓습니다. 그냥 소형 아파트 면적 정도로 이렇게 투룸도 나왔고요. 투베이 원룸도 넓기 때문에 여기 지금 테크노밸리 정규 사원들이 지금 종사하시는 분들이 임대인이라서 현재까지 공실 없이 만실입니다. 네, 2층도 3, 4층과 마찬가지로 투룸 2개, 투베이 2개, 원룸 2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원룸 2개, 투베이 2개, 투룸 2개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흔치 않습니다. 이런 거는.
네, 가격 정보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매매 금액은 12억 원입니다. 일부 절충 협의 가능합니다. 보증금이 2억 3천, 그 다음에 은행 대출이 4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따라서 본건물 인수하시는데 필요한 자금은 5억대 중반인데요. 가격 절충해드리면 5억대 초반에 인수 가능하십니다. 오른쪽 분홍색으로 표시한 게 임대 수익에 관한 사항입니다. 월 임대 수익이 현재 681만 원 발생을 하고 있고요. 연 임대 수익 따지면 약 8,200만 원 정도 됩니다. 네, 은행 대출 4억 원까지 하셨을 때 월 이자가 중간에 보시면 약 177만 원 정도 빠져나갑니다. 그러고 나면은 월 임대 순수익 504만 원 정도, 연간 약 6,100여만 원 정도, 투자 수익률 12% 나오는 상당히 이제 고수익 투자용 다가구 급매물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대 구성은 총 18가구인데요. 4층에 투룸 2개가 현재 소액 전세가 들어있습니다. 6,500만 원, 6,500만 원 이렇게 두 개 있는데요. 요 두 개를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 임대 수익이 월 806만 원, 연간 약 1억 원 정도 됩니다. 대출이자 공제하고 월 순수익, 대출이자 제외한 순수익이 630만 원, 연간 약 7,500, 600만 원 정도 순수익이 나오는 정말로 기가 막힌 물건입니다. 네, 현재는 매매금액 절충해드리면 11억대 중반에 인수가 가능한 투자용 다가구고요. 보증금 은행대출 빼고 인수금 5억대 초반에 인수하셔서 현재는 월 순수익 약 500만 원 정도, 대출이자 빼고 순수익 500만 원 정도 이렇게 받으시다가 소액전세 2개 월세로 전환을 하시게 되면은 월 순수익 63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는 상당히 이제 고수익 다가구 주택이다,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또 여기가 건물 매매 조건이 정말 좋습니다. 우선 수익형 부동산을 19년도를 5억대 중반으로 매매할 수 있는 귀한 건물이고요.
현재 한 700만 원 월 수익이 나오고 이자를 공제하면 한 500만 원 정도 가져가실 수 있으시고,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시면 800만 원입니다. 800만 원에서 이제 공제를 하시면 한 630만 원 정도의 월 수익이 나는 정말 조건이 좋은 이제 수익형 이제 다가구입니다. 테크노밸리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서 3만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는데요. 그 일하는 사원들이 정규직이어서 막 공실 없이 지금 현재도 만실입니다. 이런 투자용 수익형 부동산을 차신 분들은 기회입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오늘 한번 영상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좋은 물건 사셔서 오늘도 부자 되세요.